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산에서 채취한 담금주용 절벽도라지 2점 올립니다. 크기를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전에 담금주 만들었던 용천병 2개를 놔봤습니다. 맨 위에 있는 도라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천병 24호병이고 5리터짜리인데 저는 보통 요만한 크기는 24호병에 담금을 하는데 24호병이 아니더라도 각자 본인이 마음에 드는 병으로 담금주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병은 이거보다 좀 더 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도라지 요 부분하고 이 부분은 제가 도라지 채취하다가 실수로 끄는 부분이 아니고 도라지 스스로 뿌리를 도태시키고 다른 쪽으로 뿌리를 뻗는 과정에서 도태된 겁니다. 거의 땅 속에 있는 뿌리는 제가 거의 다 살렸기 때문에 거의 완벽한 도라지입니다. 뇌두를 보시면 뇌두고 지금 몸통 부분 보십시오. 그리고 옆에 도라지. 도라지는 가늘면서 길이가 길게 뻗은 잔뿌리가 뿌리가 밑으로 길게 뻗은 도라지입니다. 크기 비교를 위해서 제가 143호 용천병을 놔뒀는데 4리터짜리 병입니다. 병은 앞에 도라지처럼 본인이 마음에 드는 병을 골라서 담금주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 작품용 도라지가 좀 더 있는데 전에 다른 분하고 약속한 도라지라서 영상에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영상에 제가 올린 도라지 보시고 마음에 드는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 연락처는 지금 올린 영상의 설명란에도 따로 올리겠습니다.